안녕 여러분, 개념에 강하다, 감동을 주는 개념 강의 개념터치 S에 오신 걸 환영해요. 오늘 이 시간에는 화학에서 주로 다루는 삼투 현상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모두 준비되었죠? 그럼 시작해볼게요. 오늘 배울 내용은 삼투현상, 삼투현상 vs 확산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지금은 많이 줄었지만 예전에는 김장을 담그던 모습을 자주 볼 수 있었어요. 하지만 바쁜 현대생활로 인해 요즘은 김치를 더 많이 사먹고 있어요. 그 중에서 김장할 때 방금 자른 싱싱한 배추들에 소금을 뿌리면서 배추숨을 죽인다고 해요.
저 마을에 이렇게 우리가 참 공동으로다가 이렇게 김장도 담그고 참 이게 참 우리 마을
15리터에 소금을 1.5kg를 여기다 녹여놨습니다. 배추를 한번 여기 소금물에다가 이렇게 담궈서 배추 사이사이에 소금물이 잘 들어가게 예, 이렇게 해서 놔주시고요.
소금을 뿌리고 나면 정말 배추가 숨을 뱉어내는 것처럼 아주 작아져 있죠. 소금을 뿌렸을 때 배추의 부피가 줄어드는 이유는? 이제부터 알아볼게요.
껍데기를 제거한 날달걀을 요원 1은 물에 담그고 요원 2, 아, 소금물에 담그는군요. 과연 어느 쪽의 달걀이 더 커질까요? 아, 이럴 수가! 물에 넣었던 달걀의 크기가 더 큽니다.
삼투현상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삼투현상은 농도가 낮은 곳에서 높은 곳으로 선택적 투과성 막을 통한 물의 이동현상을 말해요. 어려운 용어들이 있는데 천천히 알아보도록 할게요. 삼투현상은 1876년 독일의 화학자 트라우베가 처음 발견했고 1877년 페퍼가 서로 다른 농도를 가진 두 용액 사이를 반투과성 막으로 막는 실험으로 최초 측정했어요. 페퍼의 실험을 이해하기 쉽도록 설탕물과 셀로판지를 예로 들어볼게요. 반투과성 막은 용매와 용질의 일부만 통과를 허용하고 다른 용질의 통과는 허용하지 않는 막을 의미해요. 대표적인 예로 셀로판지와 달걀 껍질이 있어요. 쌤 때는 말이야, 셀로판지 하니까 생각나는 도구가 하나 있는데 바로 3D 안경. 선생님 때는 셀로판지 파란색, 빨간색을 이용해서 3D 안경을 만들어서 보곤 했어요. 아까 반투과성 막 설명 때 용매, 용질 이런 표현들이 있었는데 정확하게 용질, 용매, 용해, 용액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게요.
설탕물을 예시로 들게요. 우리가 설탕과 물을 섞으면 설탕물이 되는데 이때 설탕을 용질이라고 해서 용질은 녹는 물질, 그리고 물은 그 설탕을 녹이는 물질이기 때문에 용매, 두 개를 섞는 현상을 우리는 용해라고 하고 최종적으로 만들어진 설탕물을 용액이라고 할 수 있어요. 수도 중간을 셀로판지로 막아놓고 한쪽엔 설탕물, 반대편에는 물을 집어넣습니다. 셀로판지는 우리가 보기에 완벽하게 막혀있는 것 같지만 사실은 물 분자와 같이 작은 크기의 입자들을 통과할 수 있는 반투과성 막입니다. 때문에 셀로판지를 경계로 물은 양방향 이동할 수 있지만 설탕은 통과하지 못해 결과적으로 설탕물 쪽으로 이동하는 물의 양이 더 많습니다. 시간이 지나면 설탕물 쪽 수면이 높아지고 반대로 물만 들어있는 쪽은 수면이 낮아지는 것을 확인할 수 있어요. 반투과성 망에 부딪히는 물 분자들로 인해 생성되는 압력은 자연스레 농도가 높은 설탕물 쪽보다 농도가 낮은 물 쪽이 더 커지게 됩니다. 이를 삼투압이라고 해요. 이러한 물의 이동은 설탕물과 물 사이의 농도가 같아질 때까지 진행되며 이동이 끝나게 되면 설탕물 쪽으로 수면이 더 높아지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한 가지 주의할 점은 우리가 교과서에서 배우는 삼투현상과 확산을 혼동하면 안 된다는 점이에요. 그럼 삼투현상과 확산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확산은 농도 차이에 의해 물질을 이루고 있는 입자들이 고농도에서 저농도로 액체나 기체 속으로 분자가 퍼져나가는 현상을 말해요. 부엌에서 끓이는 찌개 냄새가 거실로 퍼져나가서 우리가 배고프거나 물에 떨어뜨린 잉크가 물속으로 퍼져나가는 현상이 바로 확산이죠. 삼투현상과 확산은 모두 불안정 상태에서 안정 상태로 가기 위한 분자들의 움직이지만 삼투현상은 저농도에서 고농도로, 확산은 고농도에서 저농도로 이동합니다. 때문에 삼투현상에선 물이 이동해야 하고 확산에서는 농도가 짙은 기체나 액체가 직접 이동해야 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오늘 배워본 내용은 삼투현상과 확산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오늘 공부가 유익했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사랑입니다. 감사합니다. 개념터치 S였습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